이상원 가이드 길을 잃었어요. 도와주세요. 이리저리 흔들리고 있는 주식시장, 방향성 어디로 잡을지 너무너무 막막하셨죠? 이럴 때 정답은 정말 간단합니다. 바로 제대로 된 나침반을 보시면 되는데요. 수익으로 향하는 확실한 좌표, 나침반 기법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친절한 이상원 가이드. 오늘은 어떤 강의 기다리고 있을까요?
어, 친절하게 되게 임팩트를 주셔서 되게 오늘 친절하게 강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오, 네.
자, 아까 전에 우리가 반도체나 조선 히스토리를, 역사를 잘 살펴봤잖아요. 이런 사이클로 움직인다라는 걸 잘 인식을 하셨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런 것만 보면서 주식에 투자할 수는 없잖아요. 직접적으로 우리가 주식을 매수해야겠다라고 결정짓는 순간은 주식 차트를 보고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식 차트 정확하게 볼 줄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안전한 투자 여행을 하실 수 있다라는 점. 자, 근데 초보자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쥐어준다는 게 뭐예요? 나침반이에요. 방향성을 정확하게 짚어줄 나침반. 그 나침반 지금부터 함께 사, 살펴볼 건데요. 이건 초보자분들도 굉장히 쉽게, 쉽게가 아니에요. 무조건 알아야 되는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 나침반 기법을 사용하기 위한 두 가지의 준비물이 있습니다. 자, 왼쪽에 보면 이 투자자는요, 손에 나침반을 쥐고 있죠. 나침반을 쥐고 있는데 황금색 도로와 빨간색 이정표가 있습니다. 방향을 알려주는 이정표도 있지만 손에 나침반이 있는데 그 나침반과 함께 이정, 이정표를 확인해야지 황금선 위로 안전하게 탑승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준비물은 총 두 가지가 필요해요. 빨간색 이정표와 황금색 도로. 예, 대체 뭔가 싶겠지만 오늘은 제가 황금선만 교육을 시켜드릴 거예요. 지난 시간에 빨간 이정표에 대한 교육을 해드렸거든요. 어, 빨간 이정표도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 창구로 오시면 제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황금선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볼 거예요. 장점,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나침반을 배우면 길을 볼 수 있다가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아까 나침반 방향을 알게 해준다 그랬죠? 자연스럽게 방향을 알 수 있게 해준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목표를 정할 수 있다. 오! 여러분들 사실상 투자를 하다 보면 가장 큰 고민이 뭐예요? 떨어지면 어디서 매수해야 되지? 어디 손절해야 되나? 그리고 또 올라가면 어디서 팔아야 되지? 더 지켜봐도 되나? 그게 궁금하시죠? 자, 이 나침반 기법이면요, 여러분들이 목표를 스스로 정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자, 내용을 이제부터 살펴볼 거예요. 그 전에 내 투자 스타일을 알아야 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과 제가, 시청자분들과 제가 성격이 똑같을까요? 당연히 아니죠. 서로 달라요. 저하고 이양염 씨도 성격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네.
자, 각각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원하는 투자 스타일도 다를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나는 애초에 빠른 매매, 하루도 넘기기 싫은 매매를 원하는 사람이 어떻게, 어떻게 막 꾸역꾸역 장기간으로 보유하는 종목이 생긴다면 답답하죠. 빨리 정리하고 싶고요. 근데 나는 바빠요. 오랫동안 가지고 가질 못하겠어요. 그럼 반대로 이 사람은 단타를 원하는 사람이 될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성격이 좀 불같아서 이 단타에 대한 매매를 되게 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사실 할 줄 알아야 되는 게 가장 베스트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아직 초보자로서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먼저 잘 해야 된다는 게 포인트예요. 그 부분도 역시나 나침반 기법으로 여러분들이 배워갈 수 있는 것이고, 자, 왼쪽에 이미지를 보면 이래요. 한 사람은 이십 퍼센트 수익을 봐-, 보면 굉장히 좋아해요.
여러분들 시청자분들도 이십 퍼센트 수익 보면 굉장히 좋으시죠? 근데 반대로 저는 오 퍼센트만 수익을 봐도 좋습니다. 왜요? 하루하루 매일매일 오 퍼센트씩 수익을 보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나에게 투자, 맞는 투자는 뭔가 이걸 알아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내 상황과 매매할 수 있는 상황과 성격을 알면 승률과 수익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가 이 기법의 핵심 포인트고요. 그 기법 지금부터 출발을 할 겁니다. 자, 이 이미지를 보면 되게 차트같이 생겼죠? 아, 제가 열심히 만든 차트입니다. 자, 보면 이 캔들 왼쪽에는 파란색만 있고 오른쪽에는 빨간색만 있어요. 그 뒤에 우리가 지금까지 같이 함께 봐왔던 노란색 황금선도 있습니다. 그 노란색 황금선을 정확하게 알려줄 이정표까지 들어있네요. 지금까지는 차트가 위에서부터 아래로 떨어지는 하락 차트였다면 그 순간 어느 순간에 이정표가 딱 이제 올라타세요 라고 알려주는 구간이 생겨요. 자, 근데 그 올라타는 게 정확하게 황금선에 안착이 되면 주가는 자연스럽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길이 열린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나침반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 자, 이걸 이제 배워볼 건데 예를 들면 아까 삼성전자의 차트 제가 그랬죠? 자, 길을 알려주는 황금선, 이정표도 뜨다 보면 여기에 대한 상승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게 포인트였고요. 두 번째 차트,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한화오션이죠. 한화오션도 지금 딱 안착했을 때 이정표 나오죠. 이정표에서 황금선 따라서 올라간다. 이게 핵심 포인트라는 얘기예요. 근데 아, 황금선도 그렇고 이정표도 그렇고 어떻게 설정해야 될지 굉장히 막막하시죠? 아, 굉장히 쉽게 풀어드릴 수 있어요. 굉장히 쉽게 설정할 수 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주식의 분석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자, 벌써부터 머리가 아프신가요? 근데 여러분 벌써부터 머리가 아프면 안 됩니다. 제가 굉장히 재밌게 풀어드릴 거거든요. 자, 왼쪽에 있는 사람은 산을 멀리서 보고 있어요. 이 산을 오를 겁니다. 왜 오를까요? 자기에 대한 목표를 설정을 한 거예요. 어, 이 산이 얼마나 가치가 있을까? 내가 저 정상에 올라갔을 때 어떤 기분을 느낄까? 성취감을 위해서 일단 이 산에 올라가 보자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산에, 산에 대한 가치, 즉 기업에 대한 투자를 하기 직전에 회사 가치를 분석하는 것을 기본적 분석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냥 쉽게 표현하자면요. 그냥 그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를 이론적으로 풀어보는 기업이에요. 내용적으로. 자, 두 번째, 제가 아까 아무리 좋은 기업도 결국에 매수 버튼을 누르기 직전에 뭘 본다 그랬어요? 차트를 본다 그랬죠. 이 사람은 이제 그 산에 올라가고 있어요. 내가 그 산이 멀리서 볼 때는 굉장히 좋아 보이고 멋있어 보이지만 그 산을 오르면서 어떠한 등산로가 있을지 어떻게 합니까? 자, 이 차트, 주가 차트를 우리가 그래서 기술적 분석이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가 분석은 딱 그렇게 두 가지만 보시면 돼요. 근데 오늘은 저와 함께 기술적 분석에 대한 얘기만 할 거예요. 첫 번째, 캔들입니다. 여러분들 딱 차트 보시면 제일 먼저 눈에 떠 있는 거 캔들이죠. 그 캔들을 등산로에 있는 이정표라고 생각을 하세요. 자, 왜? 이 캔들은요, 하루하루 우리가 어떠한 방향성으로 갔는지를 보여주는 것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이정표와도 의미가 같죠. 이제 어디로 가야 된다라고 알려주기 때문이죠. 자, 두 번째, 거래량입니다. 아까 등산하고 있는 사람 맨몸으로 올라갔나요? 아니죠. 뭔가 등에 잔뜩 쥐고 올라갔어요. 자, 안, 뭔가 잔뜩 내 보호 장비도 차고 식량도 안전하게 가지고 가야지만 그 산을 올라갔다고 말을 하면 우리가 다 믿을 수가 있는 거예요. 어, 너 맨몸으로 그 산 어떻게 올라갔어? 에이, 거짓말. 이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걸 조금 더 신뢰성을 높여주기 위해서 반드시 식량이 따라와야 된다. 그래서 거래량이 중요하다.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마지막 이동평균선입니다. 이동평균선은 저는 여기다 나침반을 그려놨지만 저는 여기다 추가적으로 하나 더 설명을 드리자면 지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동평균선은 남들이 이미 만들어 놓은 차트를 평균적인 가격을 이은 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나와 있는 지도, 후행성 지표라고 불려요. 선행성 지표와 후행성 지표가 있는데 후행성 지표 같은 경우는 이미 주가가 반영돼서 그 주가를 토대로 만들어진 지표를 후행성 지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동평균선 후행성 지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눈치가 좀 빠르신 분들은 우리가 배워볼 나침반 기법 결국은 뭐예요? 이동평균선과 연결이 되어 있더라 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 있겠죠. 자, 굉장히 쉽습니다. 다 왔어요. 여러분들 배울 거 다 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황금 지도를 찾아볼 거예요. 어떠한 지도일까요? 자, 우리가 찾아볼 지도는요. 오일선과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백사십일선. 아유, 굉장히 많아요. 그쵸? 벌써부터 머리 아프죠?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이 우리가 볼 황금선은요, 장기적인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선만 보면 돼요. 딱 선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차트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거 선 여러 개가 있었나요? 없었죠. 딱 이백사십일선 하나만 있었어요. 이백사십일선이 왜 중요하냐? 추세를 파악하기 용이하기 때문이에요. 왜 용이할까요? 주가 차트는 전반적으로 연 단위로 움직이는 연봉이라는 차트가 있습니다. 근데 산업적인 측면이나 기업적인 추세나 그런 것들을 살펴볼 때는 단기적인 선들을 보는 것보다 중장기적인 측면에서 살펴봐야 그 앞으로의 방향성도 예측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백사십일선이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매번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백사십일선 이거 하나만 보면 되나요? 아니에요. 자, 그 다음 페이지를 보면 됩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부터 진짜 머리가 지끈지끈 하실 수도 있어요. 자, 보면 올바른 주행이 있고 역주행이 있어요. 자, 우리가 도로를 운전을 합니다. 운전을 할 때 역주행을, 역주행을 해서 나한테 오는 사람을 보면 이상한 소리를 하죠. 막, 어, 예에서 막, 이런 이상한 소리도 나오고 막 욕설도 나갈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역주행이라는 단어는 어떨, 어떨 것 같아요? 역배열이라는 단어는 안 좋은 거죠. 그냥 내가 가야 될 길을 반대로 가고 있는 것을 역배열이라고 해요. 이걸 무슨 얘기? 자, 주가 하락 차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반대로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차트는 올바른 주행. 이 바닥에 화살표가 앞으로 가라라고 했으면 그대로 가고 있는 차트를 올바른 주행, 즉 정배열의 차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냥 정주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올바르게. 자, 이 두 가지를 배워봤으면 마지막으로는 이걸 배워보면 돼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는 사실 정배열이나 역배열, 그러니까 올바른 주행이냐 반대 주행이냐 이거를 얘기를 드렸는데 오, 사실 저는 이효영 엠씨에게 잠깐 이걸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우리가 차트를 찾을 때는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 차트를 찾아야 될까요?
네.
아니면 뒤로 돌아가고 있는 차트를 찾아야 될까요?
당연히 올바른 길을 향해서 가고 있는 차트를 찾아야 되지 않을까요?
맞아요. 그게 일반적으로는 당연하죠. 왜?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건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는 의미와 같으니까.
음.
근데 우리가 찾아볼 차트는 어떤 차트냐면요. 반대길로 가고 있던 차트를 찾아야 돼요. 왜? 올바른 길을 가고 있던 차트는 이미 저기 올라갔다라는 얘기예요. 올바른 길을 계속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봤던 삼성전자나 한화오션이나 그런 차트들이 이미 정주행으로 가고 있는 차트거든요. 자, 근데 그러면 그런 차트를 잡게 된다면 우리가 수익률을 높게 기대할 수 있을까요? 절대 결코 높게 볼 수가 없겠죠. 근데 이미 반대로 가고 있는 차트를 역주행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구간이 생겨요. 그걸 바로 크로스라고 합니다. 아, 제가 이 크로스를 얘기를 하려면 굉장히 재밌고 쉽게 풀어드릴 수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교육할 수 있는 시간이 딱 일 분밖에 안 남았어요. 자, 이 부분은 제가 소통창구에서 추가적으로 교육을 진행을 해드릴 거니까 아, 이 내용도 꼭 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바로 함께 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배열도 배워보고 크로스도 배워봤어요. 이 두 가지 배웠으면 황금선 다 배웠습니다. 자, 차트가 역배열이죠. 지금 이백사십일 선 이 황금선 자체가 아래를 향해서 가고 있었잖아요. 근데 결국에 어떻게 됐어요? 다시 꺾어주면서 올바른 정주행으로 움직이고 있더라. 근데 여기서 캔들이 이 안에 무사히 안착하니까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자, 원래는 여러분들께 이런 예시 차트를 제가 준비를 해왔거든요. 자, 이 종목도 원래는 역배열이었죠. 이 종목 여러분들 무슨 종목인지 딱 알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종목이 어느 순간 안착해 있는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기존에는 안, 완전히 캔들들이 황금선 아래에서만 움직였다면, 자, 이제는 버티는 구간들이 나와요. 그래도 적어도 아, 황금선 위에 자리를 안착해야 된다는 모습들이 나오게 된다고요. 자, 황금선에 무사히 안착을 하니까 주가는 어떻게 됐어요? 칠만 원대까지 올라갔어요. 자, 그 뒤에는 예시 차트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이 차트도 기존에는 황금선 아래에 있었죠. 자, 그 다음에는 황금선에서 올라타는 모습 나왔습니다. 마지막에 어떻게 됐어요? 황금선을 타고 정주행을 하게 됐어요. 그게 바로 황금선 기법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첫 번째 보물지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에는 올라타지 못했다가 드디어 확실하게 올라타는 모습들 이정표까지 나타나게 됐어요. 그러니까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게 포인트고요. 자, 두 번째 보물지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막 올라왔어요. 기존에는 올라타지 못했다가 이제 막 황금선 위로 올라왔습니다. 이 차트 궁금하시죠? 여러분들이 그냥 보물지도만 받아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어쩔 수 없겠지만 우리가 이 보물지도를 어떻게 발견을 했고 어떻게 공략을 할 수 있는지는 나침반 기법을 배우면 돼요. 제가 오늘 시간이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께 추가적인 교육은 소통창구 내에서 계속 진행을 할 테니까 지금 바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앞서 첫 번째 보물지도로 저희가 어디로 가야 할지 그 방향성을 짚어준 우리 이상원 가이드. 이번에는 한 걸음 더 나아갔어요. 안전한 투자의 대가다운 악목으로 두 번째 보물지도로 확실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단순한 종목이 아니고요. 나침반 기법으로 기회를 가려내서 특별하게 엄선한 기업 이야기인데요. 이 지도만 손에 쥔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또 제대로 된 매수의 기회에도 올라타볼 수 있겠죠. 주식 투자가 어려우시다고요? 오늘만큼은 이상원 가이드와 함께 매수의 기회 현명하게 잡아보시길 바랄게요. 저희 소통 창구 통해서 들어오시면 제공해 드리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알려드려 볼까요? 화면 하단에 큐알코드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휴대전화 가지고 계시죠? 일단 휴대전화를 얼른 꺼내주세요. 그리고 휴대전화 카메라를 켜주시고요. 화면에 나가고 있는 이 큐알코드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에 스캔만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도 참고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상원 가이드 연휴를 앞두고 특별하게 오늘 참여하신 분들께 혜택도 있을까요?
어, 연휴 길잖아요. 그 연휴 기간 가족들과 화목하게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즐겁게 보내는 것도 좋지만 공부를 하고 싶은 분들에겐 최적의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딱 일주일 쉬는 시간 동안 여러분들께 주식 초보자에서 적어도 중수 정도는 될 수 있게 해드릴 테니까 꼭 함께 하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투자 중수가 될 수 있는 지름길 이상원 가이드가 아닐까요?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를 위해서 저희가 탑승권 함께 마련해뒀습니다. 지금 함께 하시면 받아볼 수 있는 세 가지 혜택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첫 번째 혜택입니다. 주식은 정보가 생명이죠. 테마와 섹터 로드맵을 제공해드립니다. 각 섹터 테마마다 공략할 수 있는 방법과 전략을 알차게 공유해드리겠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그래, 테마는 알겠어. 종목은 뭘 봐야 해? 하시는 분들 집중해 주시죠. 테마 섹터 안에서 종목과 또 기업 설명도 초보자도 이거 하나면 모두 이해하실 수가 있으니까 함께 챙겨드리겠고요. 자, 세 번째도 있습니다. 주식 차트 너무너무 어려우시죠? 바로 우리 이상원 가이드 직강으로 차트 기본 교육을 도와드립니다. 주식 투자 기본 배워볼 수 있고요. 이 자료 하나면 여러분들도 이제는 차트 마스터가 되실 수 있으니까요. 함께 참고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시간이 너무너무 빨라요. 벌써 여행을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오늘의 투자 여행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시청자님께도 유익한 시간 되셨길 바랄게요. 자, 이상원 가이드 오늘 투어 마무리 브리핑 도와드려볼까요?
자, 이제 연휴가 끝나면 시장은 제 갈 길 가겠죠. 그 우리도 그 안에서 우리 갈 길을 가야 돼요. 근데 우리 갈 길을 모르면 안 되겠죠. 그 갈 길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자, 한번 배워보고 싶다, 나도 올바른 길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오늘 소통창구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연휴를 앞두고 우리 코스피는 역대급 최고치를 다시 한번 경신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든든한 이상원 가이드와 함께 하신다면 더 현명한 전략도 최고의 전략 세워가실 수 있죠. 여러분의 투자 여정을 풍성하게 만들어드릴 다양한 정보들도 저희가 가득 준비해뒀으니까요. 참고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종목 가치의 상승 또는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또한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은 투자자의 몫인 만큼 그 결과는 투자자 본인에게 귀속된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 오늘 어떠셨을까요? 오마이주식과 함께라면 여행도 걱정 없겠죠? 저희 오마이주식은 매일 오후 한 시 사십 분 그리고 매일 밤 열두 시에도 투어 가능하니까요. 시간 꼭 기억해 주시고 OBS 경인티비 채널 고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시청해 주신 여러분 오늘도 고맙습니다.